슈뢰딩거 방정식에 의해서 우리가 이 궤도 함수들을 얻게 되고 이 궤도 함수들을 우리가 이제 양자수라고 하는 수로 규정을 하게 되는데 여기 지금 네 가지의 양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양자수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하는 것은 n equal 1, 2, 3 그리고 무한대까지 갈 수 있는데 보통 주기에서 얘기하는 어떤 껍질수, 전자 껍질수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핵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전자 껍질을 1, 2, 3. 그래서 핵에서 거리가 벗어날수록 이 양자수가 커지게 되고 양자수가 커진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에너지 레벨 자체가 높아진다는 거, 핵에서부터의 어떤 인력이 점점 줄어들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양자수는 1, 2, 3 정수로 가게 되고 각운동량 양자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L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L은 주양자수에서 1이 하나 빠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가 1, 2, 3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서는 0, 1, 2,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죠. 그래서 n-1까지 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L에서 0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사실은 그 전자가 어떻게 배치되고 있을 때의 어떤 모형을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0이다라는 것은 S 오비탈을 갖고 있다, S 모형을 갖고 있다는 거, 1이라는 거는 P, 2라는 거는 D, F 이런 순서대로 어떤 오비탈의 배향 모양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S 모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형이라고 해서 어느 쪽으로든지 간에 봐도 이게 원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고 이게 방향성도 없고 마디도 없어요. 하지만 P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령 모양이라고 하죠. 뭐 나비 넥타이 모양이라도 하는데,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디가 존재하게 되고 이게 좌표를 가지고 있을 때 X, Y, Z 좌표를 가지고 있을 때 X축이나 Y, Z축과 같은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다는 거. D 오비탈이나 F 오비탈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이 조금 더 P 오비탈에서 좀 복잡해지는 그런 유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죠. 자, 자기양자수라고 표현하는 거는 ML이라고 보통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자기양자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L과 0이라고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0이다 라고 하면 0, 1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1, 0, 1, 2다 라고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뭐 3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이렇게 되겠죠. 예, 이거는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호수라고 보면 돼요. 무슨 호수? 방호수다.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어떤 방의 호수다라고 표현을 하면 됩니다. 지금 마이너스 1, 0, 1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1호, 0호, 1호. 그러니까 각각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지금 세 가지 종류가 있다. 그래서 이 방에 각각 전자들이 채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쉬울 거예요.
전자의 어떤 스핀 양자수라고 표현하는 것은 MS라고 하고 있는데, 이 스핀 양자수 같은 경우에는 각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아까 방이라고 표현했던 거 있죠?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전자가 각각 반대 배향을 하면서 이렇게 스핀을 돌고 있다는 거. 요렇게 표현하거나 또는 플러스 2분의 1 아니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결국은 같은 배향을 가지고 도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반화살표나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처럼 반대되는 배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각 전자들은 한 방에 두 개, 최대 두 개까지 채워질 수 있다는 게 전자 스핀 양자수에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네 가지 양자수의 어떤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전자 배치를 하고 또 그 전자 배치를 통해서 주기율표의 어떤 성향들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네 가지 양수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에너지 레벨하고 전자 배치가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보면, 먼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가 됩니다. 수소 원자 같은 경우에는 자, 전자가 하나 있죠. 그래서 전자가 하나 있을 경우에는 이 수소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이기도 한데, 1s일 때, 그리고 2s, 2p일 때, 3s, 3p, 3d일 때 각각 같은 주양자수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그 에너지 레벨 자체가 모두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1s하고 2s 같은 경우 또는 2s나 3s 같은 경우에 에너지 레벨은 당연히 달라지죠. 주양자수가 올라갈수록 지금 에너지 준위에서부터 에너지 그 바닥 상태에서부터 에너지 레벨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지만, 이 1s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너지 준위가 하나밖에 없고 2s 같은 경우에는 2s, 2p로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방이 각각 이렇게 다른 방이 있는데, 자, 이 방에서는 모두 에너지 레벨이 다 동일하다. 예를 들어서 수소는 전자가 채워질 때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1s에서 전자가 채워지고, 우리가 표현을 할 때는 1s1, 여기서 말하는 1은 그 주양자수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최외곽에 있는 전자수, 원자가 전자수가 되는 거죠. 수소는 원자번호 1이기 때문에 전자가 하나 채워지는 거. 그런데 만약에 수소가 지금 여기 있지 아니하고 예를 들어서 수소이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2s에서 수소 전자를 발견했다라고 한다는 것은 이게 지금 안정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고 에너지가 떠 있는 상태, 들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수소가 지금 에너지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이게 안정된 바닥 상태로 에너지 준위가 일어날 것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수소의 경우에만 각 주양자수가 같을 경우에 에너지 레벨이 지금 같아진다라고 했어요. 그럼 수소 외에 전자가 두 개 이상 있을 경우에는 다전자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준위가 어떻게 될까? 아까 봤던 거하고 분명히 다른 에너지 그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다전자 같은 경우에 에너지가 어떻게 채워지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외워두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다 하나 적어보면 1s2, 자, 전자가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개수를 우리가 써볼게요. 2. 그 다음 s 오비탈은 전자 2개 들어가고요. 2s2, 2p, p에는 자, 하나, 둘, 셋, 방이 3개, 그 각 방에는 전자가 모두 2개 들어갈 수 있다. 6. 그 다음에 3s2, 3p6. 여기서는 지금 3d만 나와 있는데요. 3d하고 4s가 만약에 있다고 했을 경우에 어느 쪽의 에너지 레벨이 더 안정하냐면 3d보다는 4s의 경우가 지금 에너지 레벨이 조금 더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4s가 있을 경우에는 4s가 먼저 채워지고 3d가 나중에 채워집니다. 그래서 전자는 들떠있지 않는 한은 이렇게 에너지가 낮은 순서대로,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대로 차곡차곡 전자가 채워진다는 거죠. 하나 예를 들어보죠. 예를 들어서 나트륨이다. 나트륨 하기 전에 한번 탄소를 한번 해볼까요? 네, 탄소는 원자 번호가 6번이니까 전자 6개를 채워야 되는데 밑에서부터 전자를 차곡차곡 채우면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다섯, 6개를 채워야 되는데 이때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한 방에 하나씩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의 방법은 이 방에 전자가 2개 들어가는, 하나의 방에 전자가 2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는 것이 에너지적으로 더 안정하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여러분들 좌석버스를 생각하라고 했어요. 수업 시간에 좌석버스 같은 경우에 빈 자리가 있을 경우에 빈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 안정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안정할까요? 우리가 이 배치 같은 경우에는 빈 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채우게 되면 긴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에너지 레벨적으로는 조금 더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안정한 전자 배치는 지금 이 배치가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안정하지 않은 전자 배치가 되는 거고요. 실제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전자 배치는 네, 바로 요렇게 각 빈 방에 드는 거. 이거를 우리가 훈트의 규칙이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이제 훈트라고 하고 훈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훈트의 규칙에 의하면 홀전자가 많아지는 방향으로, 그리고 빈 공간이 있을 경우에는 빈 공간의 전자 배치를 먼저 하자는 거죠. 그러면 탄소의 전자 배치 같은 경우에는 1s2, 2s2, 2p2가 되지만 이 p 오비탈 같은 경우는 각 빈 곳에 한 가지씩 들어가자. 자, 그러면 산소 다음이 질소, 질소는 7번이죠. 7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나 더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이렇게 채워진다. 그래서 1s2, 2s2, 2p3까지 채워지게 되고, 질소보다 하나 더 전자가 많은 것은 산소죠. 산소 같은 경우에는 전자 8개를 채우면 되니까 1s2, 2s2 위에 있는 건 전자 배치이고 밑에 있는 거는 주양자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2p, 자, 4개까지 채워지는데, 자, 4개 같은 경우에는 전자가 하나, 둘, 세 개 채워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쌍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11번 나트륨을 한번 채워볼까요? 나트륨은 11번인데, 하나, 두 개 채워지고, 셋, 넷, 다섯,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모두 채워지고 나서 하나가 채워지는 거죠. 그러면 나트륨 전자 배치를 우리가 한번 봤을 때 1s2, 2s2, 2p6, 3s1이 돼요. 자, 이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똑같은 전자 배치를 여러 번 반복해서 쓰는 것은 좀 번거로운 일이기 때문에 지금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하고 있죠. 10개죠. 그래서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먼저 하고 있다면 이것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전자 배치 3s1으로 표현하는 것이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고요. 지금 보면 주양자수 3번 그리고 최외곽에 있는 전자는 1이기 때문에 주기율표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봤을 때 3주기 그리고 1족에 찾아보면 이 나트륨이 자리 잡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 전자 배치를 우리가 통해서 이게 마치 주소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 원자가 뭔지는 모른다 할지라도 이 전자 배치를 보면 얘가 어디에 자리 잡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